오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주요 작품 중 하나인 염노장 작품 원본입니다. 원래 나혜석 기념홀에서는 복제본이 그동안 전시되어 왔었는데 이천십칠 년부터 전시되어 왔었는데 저희가 수장고에서 이제 처음 전시에서 공개하는 작품입니다. 그전에서도 이제 옥션에서 프리뷰 전시 외에는 전시된 적이 없었던 걸로 저희가 확인을 했는데요. 이번에 이제 원작 공개를 통해서 좀 나혜석의 적지만 진품으로 확인된 작품들을 좀 실물로 볼 수 있는 기회를 좀 마련했습니다. 옆에 이제 섹션에서는, 어, 저희가 갖고 있는 소장품 중에 나혜석 관련 작품들과 수증 경로를 적어두었으니까요. 한번 나중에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잠시만 죄송한데 위치를 좀만 이쪽으로.
네.
이렇게 연구하신 분은 좀 많으신 것 같은데요? 공부하신 것 같아요.
네. 아, 미술사적으로요? 일단은 나혜석 작품 자체가 좀 적고요. 작품으로 확인된 작품 자체가 좀 적고, 그리고 나혜석 작품들이 보통 풍경화랑 인물화로 나뉘어지는데 저희 소장품은 거의 인물화 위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 중에서도 염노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혜석 생애 좀 후반기에 절과 이제 그쪽에서 생활할 때 그려진 작품 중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작품입니다. 나머지 작품들은 거의 구미 여행기 시절 아니면 프랑스에서 그렸던 걸로 추정되는 작품들이거든요. 네.
근데 저 북촌에 그 이전에 클래스로 나왔던 거 있잖아요.
네.
거기 터치하고 얘하고 너무 달라요.
그쵸, 되게 다르죠.
그쵸? 거기도 약간 뭐 표현주의처럼 막 날아가고 이랬고 이 무렵에 거의 수전증 있을 거라고 그랬었는데.
맞습니다. 그렇죠. 자세히 보시면은 붓터치가 그때랑 되게 달라요. 왜? 그 이천, 천구백이십 년대 작품 보시면 야수파랑 인상파 영향을 되게 강하게 받아서 터치가 이렇게 좀 강렬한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부, 작업실에 불이 난 이후라 그런지 표현 기법에 대해서 되게 많이 연구를 했었어요.
음.
나혜석 작품들을 보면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작품에 어떤 의도를 넣는다든지 주장을 넣는 시대는 아니었어서 표현 기법이나 이런 거에 좀 집중을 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인물, 이십 년대 인물화하고 나중에 한 십 년 정도 이후에 그려진 것으로 표현 기법이 되게 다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북촌에 있는 거랑 얘랑 시기적으로 차이가 어떻게 나는 거죠?
국현에 있는 게 화령전작이 약간 구비죠?
예, 예, 그렇죠.
네네. 미움에서 넘어, 넘어왔던 거.
어.
그게 저 연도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네네.
수원에 내려오자마자 이혼하고 삼십 년 초반에 걸렸거든?
예, 예. 이거는 그 이후죠. 네네. 절에 들어간 상태에서 이제 승려를 모델로 그리는 거다 보니까 좀 더 이후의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제 화풍 변화가 원래 계속 바-, 보여야 되는데 소실된 작품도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 변화된 과정을 지금은 볼 수 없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어, 이제 조금 이동할까요? 네.
네,
네. 보시면 작품 옆에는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소장품 관련 정보들도 같이 수록되어 있으니까요. 요거는 이제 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시간 관계상 섹션을 넘어갈까요? 네.
네, 그럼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두 번째 섹션은 수원 미술 관련 작품들입니다. 먼저 이쪽을 보시면 그 저희가 지역 미술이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지역 미술이란 뭘까? 수원 작가를 어떻게 정의해야 될까? 그러니까 수원에서 한 달을 잠깐 살았던 작가는 수원 작가일까? 혹은 수원에서 출생만 하면 되는 걸까? 이런 어떤, 아니면 수원에 어떤 영향력을 끼쳤다라는 거에서 영향력은 어떻게 측정을 해야 되는가, 이런 고민들이 되게 많았었습니다. 여기 이제 백영수 작가님 작품 가족하고요, 김학두 작가님 작품 영원이 있는데, 이 두 분은 그 수원 작가를 분류할 때 되게 대비되는 부분이 있어요. 백영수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개인전을 했지만 연구에 수원이 등장하는 건 출생 시기뿐입니다. 수원에서 태어나긴, 태어나긴 하셨는데 이후에 이제 두 살 때 일본으로 건너가시고 중앙화단에서 활동을 해서 수원에서 활동한 이력은 거의 없어요. 반면에 이제 김학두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충청남도 태생입니다. 충청남도에서 태생해서 이제 수원에 온 거는 교사로 부임했을 때 처음 와서 이제 수원에서 계속 제자를 기르고 수원미협 초대 회장 그리고 이 대 삼 대 회장도 계속 역임하면서 수원미술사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치셨죠. 두 분은 출생자 혹은 출생이 아니지만 영향을 끼친 사람으로 각각 대비가 되지만 둘 다 수원미술의 어, 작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이제 보시는 작품들은 김성배 작가와 전원길 작가인데요. 이 두 작가는 수원 소그룹 소집단 미술운동 시기에 활동했던 대표적인 작가분들인데요. 어, 대안공간 소나무 갤러리하고 슈룹이라는 그룹 활동으로 유명한데요. 수원 미술 소집단 운동 활동기의 작품들을 갖고 왔습니다. 보시면 이제 김성배 작가의 작품도, 작품도 팔십이 년도 작품으로 수원 소그룹 운동기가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칠십 년대 초반으로 시작해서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이어지는 운동이거든요. 그때였던 작품이고, 마찬가지로 이 전원길의 새 사람이라는 작품도 그 소나무 갤러리라는 곳에서 이제 일 회 전시할 때 갖고 나왔던 작품입니다. 당시의 작품이에요.
이부가
다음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수원미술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실경을 그린 풍경 작품들이 있는데요. 오용길 작가나 이제 오인환 작가와 같이, 민정기 작가와 같이 이제 각자의 개성 있는 화풍으로 수원 실경을 담아낸 작품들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부분 미공개되었던 작품들을 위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시간이 조금 촉박해서 다른 섹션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다음 전시 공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혹시 요거
네.
네, 총리의 정성을 많이 해서 주역 주역에 나가는
어, 손집을 하진 않고 저희가 공모 수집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제안 수집을 하고 있는데, 어, 제안으로 들어온 미역이나 연신 작품은 없고, 공모로 들어온 건 있죠. 네, 가운데서 할까요, 여기는?
예.
이은세 젊은 작가.
세 번째 섹션은 여성주의 섹션입니다. 성별을 넘어서라고 제가 제목을 지어놓긴 했는데, 어, 여기에는 조금 어, 특별한 부분이 여성주의가 아닌 작품들이 좀 섞여 있어요. 대부분은 여성 작가로 알려져 있는 분들의 작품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긴 한데, 여성주의 자체가 지금 동시대가 문제가 있다 보니까 계속 확장되고 있어요. 어, 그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가부장적인 부분 외에도 현재는 소수자나 이런 분들까지 포함하는 포괄적인 개념으로 계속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성주의가 아닌 작품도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이제 전시 의도를 갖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대상으로 이제 여성주의 작품 혹은 아닌 작품들을 섞어놓고 관람객들이 사고하면서 스스로 여성주의에 대한 개념이 확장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좀 주제 좀.
사실 바위를 만들 때 햇볕이
예, 이쪽으로 오시면
햇볕을 받아 적당한 온기를 가진 다음에 그 가스를 방출해요.
네. 어, 조덕현 작가의 프렐류드라는 작품입니다.
햇빛이 좀 때가 있어요.
저희는 이제 수원 이천십칠 년에 그만한 것을 그만하라는 전시에서 등장했던 작품인데요.
예, 김도희 작가,
먼저 여기 보시면 이거는 복제본입니다.
부처님 목에 새 우리 폐인부터 폐
원래 이제 조덕현 작가는 흑연이랑 연필로 만드는 그림을 그리는 작가인데요. 저희가 그때 전시 당시에도 훼손을 좀 고-, 어, 훼손된 것을 좀 고려해서 복제본을 만들어서 전시를 했었어요.
그 다음에 부처님이 등 어깨 가까이
그것들을 보고 이거는, 어, 복제본으로 전시를 했고, 예, 보시면 나혜석 사진첩을 저희가 소장하고 있어요.
깊은 많이 떨어졌죠.
거기에 등장하는 사진들을 가지고 나혜석 일대기를 구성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파리에서의 나는 유행 나혜석 사진들이 있고, 결혼 당시도 있고, 북미 유행 떠날 때의 모습도 있고, 그리고 김우영 부모님, 김우영 씨도 있고, 가족 사진도 있습니다. 이 중에 이제 이분이 이제 작품, 아, 나혜석 자화상하고 김우영 초상을 기증했던 막내 아들 김건의 어린 시절 모습이에요. 네.
정말 많이
하고 오른쪽을 보시면 이쪽은 이제 조덕현 작가의 프렐류드 투라는 작품인데, 어, 이 작품은 기증되었습니다.
부처님이 서경과 공모와 장서 관리를
다음으로 이제 나혜석과 백남순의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날카로운
네, 크게 하나의 미랄하고 개간미술 부분을 배경으로 해서 가져놨고요.
정정엽.
그리고 여기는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를 배경으로 만들어진 포토존입니다. 가구에 앉아서 촬영을 하실 수 있게 구성을 해봤고요. 이쪽을 보시면 이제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나왔던 개간미술 인터뷰 부분을 저희가 발췌해서 써놨어요. 내용을 좀 나혜석과 어떻게 만났는지 이런 내용들이 좀 수록돼 있고, 이 원본은 또 읽으실 수 있게 이제 그 부분을 펼쳐놨는데 세로쓰기로 돼 있어서 조금 <laughs> 이제 읽기는 좀 불편하실 것 같아서 중요한 부분만 발췌해놨습니다. 요 옆에 작품을 보시면 하늘의 밀알이라고 밀알이 등장하죠. 예. 요 작품하고 여기 나혜석 기념홀에 설치된 자화상이 마주보는 구성으로 구성을 해놨어요. 작품 제작 시기를 고려하면 사실 백남순이 나혜석보다 일곱 살이 어린 동생이에요. 동생인데 이제 백남순의 작품은 백남순이 여든일 때, 팔십 세일 때 그려진 작품이고, 저 자화상은 나혜석이 서른세 살일 때, 서른일 때, 네, 서른세 살일 때, 어, 제작된 작품입니다. 네.
누가 동생이야?
백남순이 더 어립니다.
그래서 둘이 이제 프랑스에서 헤어지고 나중에 이제 백남순은 전쟁을 겪으면서 남편을 잃고 나중에 이제 뉴욕에 건너가서 일곱 명의 자식들을 다 육아를 하고 만년에, 말년에나 이제 작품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런 이제 스토리를 다 겪은 백남순과 그리고 이제 서른 살 초반에 최린과의 문제가 있기 전 프랑스에서 그림을 한창 공부하던 나혜석이 만난 그런 이제 상황을 좀 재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 다 이제 프랑스 파리에서 유학을 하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둘이 가장 이야기를 나누기 좋은 공간은 그때 파리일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당시에 이제 어, 무드를 조금 살짝 소박하게 만들어둔 영상과 포토존을 좀 마련해서 그들이 좀 편하게 소유할 수 있게끔 방을 만들어 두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시는 이상으로 마치고요. 나혜석 기념물로 이어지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소장품 수집의 그런 순환들도 좀 은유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나혜석 자화상은 김건희 기증했다고요?
네?
나혜석 자화상 그 아들이 기증했다고요?
네, 김건이고요.
어디서 이렇게 이상한 조그마한 카메라만 그렇게 구매를 해가 다녀? 응? 이게, 이게 뭐 영상 카메라인가? 응?
예, 그럼 이제 다음 전시.
근데 화질이 왜